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일 화요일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 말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푸신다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은 것을 돌이키시겠고. 이스라엘 사람들 잘못 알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의 과정에서 그들이 크게 지금 벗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이 옳다, 자신들의 생각이 맞다라고 그렇게 여긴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런 이스라엘 사람들을 향해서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른다, 이런 표현을 썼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우둔하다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포기하지 않으시죠. 그럼에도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구약시대 과정을 보면 신실하게 자기 백성을 계속 인도하십니다. 그런데 항상 문제는 어디서 터지냐면은 하나님에게 터진 게 아니라 우리들에게 터지는 거예요. 우리가 교만하거나 우리가 불순종하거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함으로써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는 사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우리를 때로는 책망하시고 때로는 그들에게 길을 허락하시고 인도해 가셨습니다. 지금까지 구약의 역사가 그랬죠.
근데 신약에 예수님이 오심으로써 유대인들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거부했습니다. 왜 거부했느냐? 교만해가지고. 그들이 스스로 지혜 있다 여김으로 오실 메시아를 받아들이지 못했어요. 그러므로 결국은 그것이 패망의 길로 나아가는 길이었다. 더 이상 복음이 이스라엘에게 확산되지 못하고 그 복음의 축복이 이방인들에게 흘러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스라엘은 이방인이 구원을 받는 것에 대한 아주 강한 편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인들 역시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들어 열방의 빛을 삼아 하나님의 거룩함과 영광을 이방 사람들에게 나타내기를 원하셨습니다. 구원과 은혜와 축복이 유대인에게뿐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까지 계속 전파되기를 원했고, 그 도구로 누구를 선택하셨냐면은 이스라엘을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러한 하나님의 구원의 경륜을 잘 알지 못하고 그거를 자기들끼리만 독점하려고 했다는 거예요. 이방 사람들을 터부시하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을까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가 받은 은혜와 축복, 그 축복이 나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신의 죄를 살피지 못하면은 어느 순간 다른 이의 허물만 들춰낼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잘못을 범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삼십이 절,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이 말씀에 한 가지 역설이 등장하는데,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통해서 모든 사람이 긍휼을 받게 되었다.
예수님은 초청을 거부한 사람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된다는 진리를 알려주었습니다. 처음 잔치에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그 초청을 거부하면은 그 기회가 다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거죠. 유대인들이 받아들이지 않으면은 그 기회가 이방인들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되고, 우리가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외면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통로로서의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삼십삼 절에서부터 삼십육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겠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이 놀라운 이 복음의 은혜, 하나님의 무한하신 그 자비하심으로 이 복음이 확장되어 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그분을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높고 깊으시기 때문에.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간다. 엄청난 말씀이죠. 알파와 오메가 되시는 하나님, 인류의 전 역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 그 이스라엘의 그 교만함이 결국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전가되는, 증거되는 그런 귀한 통로가 된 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 이 로마 교회에 있는 이방 성도들을 향하여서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을 높여드리고 찬양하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이 구원을 받은 사람은 감사하고 이 받은 은혜를 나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계속 흘려보내서 하나님이 영광 받을 수 있도록 그러한 사명의 길을 감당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결국 자기 고집, 굳은 마음으로 하나님에게서 멀어졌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놓쳤던 그 복음을 이방 사람들이 붙잡았습니다. 그렇게 됨으로써 복음이 강력하게 흘러갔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이 온 세상에게 알려졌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졌고 믿음으로 구원받는 백성들이 많아졌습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 그 은혜를 감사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날마다 깊어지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좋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